반갑습니다. 다육 공부방입니다. 자, 오늘은 기다리던 봄개발이 드디어 왔습니다. 봄개발이 왔는데 올해는 봄개발을 작년보다 많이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작년 여름이 날씨가 너무 비도 자주 오고 날씨도 많이 덥고 이래 가지고 많이 습한 상태에서 날씨가 더워서 작년 여름에 엄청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 개발이, 여름 개발이, 이제 봄 개발이 여름에 이제 꽃이 요렇게 활짝 피고 질 시기가 한 6월달쯤 되면 꽃이 져요. 그런데 6월달쯤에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죠. 근데 이제 식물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꽃이 활짝 피고 나면 몸살을 해요. 특히 개발 같은 경우에는 꽃이 많이 피기 때문에 꽃몸살을 많이 하는데 그 시기가 끝나자말자 장마가 오니까 이 아이들이 못 견디는 거예요. 어느 정도 몸살이 왔을 때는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휴식 취할 시간도 없이 바로 장마가 들어서면서 습하고 더운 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작년 여름에. 그래서 올해는 지금 나오는 시기도 늦었고 물건 자체가 없대요. 그리고 특히 핑크색 같은 경우에는 더 물건이 없어 가지고 지금 농장에서 겨우겨우 이렇게 구해 가지고 선별을 해서 골라 가지고 올 정도로 물건이 없답니다. 예년 같으면 1차로 물건을 가지고 오고 또 이게 소진이 되면 뭐 2차, 3차 이렇게 계속 추가 주문을 했었는데 올해는 이게 끝이래요. 더 이상 물건이 없대요. 줄 물건 자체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한 군데에서 이렇게 물건을 가지고 오지를 못하고 이쪽에서 조금 저쪽에서 조금 이렇게 막 나누어서 가지고 왔어요. 물건 자체가 없어 가지고. 그래서 지금 요 보시면 주황색 12cm 포트입니다. 12cm 포트. 요게 13,000원. 그 다음에 요거 연두색 화분 18cm 분이에요. 18cm 분. 18cm 분이 좀 보면 주황색하고 찐핑크하고 주황하고 혼합된 게 있어요. 이게 이제 혼합이 조금 가격이 있어요. 조금 더 높고, 요 주황만 있는 거는 지금 25,000원. 혼합은 원래는 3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그냥 3만원으로 할게요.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게 물량이 많이 없어요. 한 50개 정도밖에 안 돼요. 더 이상 뭐 농장에서 줄 수도 없대요. 그래서 물건을 겨우 맞춰 가지고 왔기 때문에 지금 물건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물건이 금방 소진이 될 것 같은데 올해는 봄개발을 구하기가 아주 힘들어요. 더 이상 물건이 어디서 뭐 다른 농장에서 지금 수소문은 해보겠지만 물건이 있을지 없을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빨간 거, 빨간 거는 기존에 갖던 빨강하고는 조금 틀려요. 이게 보면 잎장이 빨강이 엄청나게 커요. 종자 자체가 쉽게 말하면 이걸 이제 구종 봄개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창기에 들어왔던 잎이 길고 아주 커요. 뭐 어떤 분은 요거를 뭐 공작, 미니 공작 선인장이라고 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미니 공작이 아니고 공작하고 공작 선인장하고 개발하고 차이점이 뭐냐, 뭐 개발 선인장은 요렇게 끝에서 꽃대가 올라와요. 근데 공작 선인장은 제가 앞에도 영상을 보여드렸지만 요는 잎장 옆에서 올라와요. 옆에서 요 마디마디에서. 이거는 공작이고 요렇게 끝에서 올라오는 거는 개발이에요. 그래 잎이 상당히 크다고 요걸 갖다가 미니 공작 선인장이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는 미니 공작 선인장이 아니고 이게 원종이에요. 원종. 초창기 처음 수입 들어와 가지고 유통됐던 종인데 이게 조금 국내에 이제 많이 없어졌어요. 왜냐면 개량종으로 해가지고 주로 보면 잎이 조금 짧고 약간 통통한 이런 느낌의 기존에 저희가 이제 팔던 거, 그거에 이제 약간 1차로 한번 개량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구종 초창기에 수입 들어왔던 건데 이게 꽃 색깔이 요즘 나오는 빨강하고 조금 틀려요. 제가 영상에 나중에 사진을 첨부를 하겠지만 제가 앞번에 팔았던 거 그런 것들은 약간 조금 빨강이 선명도가 조금 떨어진다면 요거는 아주 선명한 느낌의 빨강, 어떻게 보면 아주 진한 주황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데 요 사이즈가 지금 밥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보시면 밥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목대가 아주 오래 묵은 거예요. 이 농장 사장님이 이제 농장을 접는데요. 사장님이 몸이 안 좋아하셔가지고 지금 원래는 작년에 이걸 마지막으로 하고 그만두려고 했는데 이제 남은 거 그냥 1년 하고 올해 이제 남아있는 물량이 거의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골라오는 걸 끝으로 해가지고 물건을 이제 접는다고 하더라고요. 남아있는 물건도 거의 없고, 그래서 종자 자체가 이제 아주 귀한 종자예요. 옛날 종자.
자, 제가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갖다 놨는데, 요게 지금 기존의 빨강이에요. 기존의 빨간색 보시면 테두리도 약간 붉은 빛이 띄고 꽃몽우리 끝이 붉은색이 나오죠. 근데 요거는 보면 테두리가 붉은 게 없어요. 그리고 공작처럼 공작 느낌이 나는 게 요 마디가 공작 선인장처럼 이렇게 골이 쪽쪽 있어요. 보면 잎장도 엄청 커요. 지금 비교를 해보시면 잎장 사이즈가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지금 꽃이 핀 것도 보면 색깔이 약간 차이가 나요. 요거는 이제 좀 진한 느낌, 요거는 약간 연한 느낌이 나는데, 꽃이 피면 요거는 기존의 빨강은 약간 붉은 계열인데 약간 흐린 느낌, 뭐라고 할까, 선명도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인데, 요 색상은 빨강은 빨강인데 주황 느낌이 나면서 좀 맑은 색, 깨끗한 맑은 색의 톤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구해 달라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색깔이 더 이쁘다고. 그런데 요 물건이 거의 없어요. 구하기가 엄청 힘든데 지금 다른 농장에서도 거의 다 지금 요 품종을 다 키우지 요 옛날 종자를 잘 안 키워요. 그러다 보니까 요 옛날 구종이 잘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이제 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보시면 대는 엄청 오래 묵고 좋은 거에 실해요. 보면 요 아이들도 보면 대는 실해요. 근데 가격이 참 애매해요. 지금 제가 요거를 2만원에 팔았거든요. 그런데 이걸 갖고 온 게 지금 요거를 또 지금 2만원에 받아야 되는 입장이에요, 가격이. 그러니까 올해는 봄개발이 없어 가지고 지금 가격이 조금 더 세졌어요, 작년에 비해서. 밥수는 지금 조금 더 작아졌는데 가격은 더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큰 사이즈는 완전 이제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 아이는 완전히 이제 목대도 엄청 오래 묵은 데다가 밥수도 제법 커요. 요런 거는 이제 35,000원씩, 35,000원씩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주황색 18cm 주황색은 25,000원, 요 혼합 찐핑크, 뭐 바이올릿 핑크라고 하는데 요거하고 혼합된 거는 30,000원.
그 다음에 요 이제 앞번에 부산에서는 나오는 거 작은 사이즈들은 15,000원, 큰 사이즈들은 20,000원. 요게 지금 20,000원짜리 중에서는 조금 큰 사이즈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그냥 요거는 어차피 기존에 20,000원에 팔았고, 요 사이즈들도 새로운 것도 그냥 이거를 사이즈적으로는 지금 20,000원 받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이 드는데 단가 자체를 지금 그렇게 밖에는 못 맞춰요. 너무 이제 단가를 지금 높게 갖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가격대가 올해는 봄개발이 가격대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물량 자체가 너무 이제 없으니까 앞으로 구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물량이 여기 있는 게 다예요. <clears throat> 어제 한 차를 내놨는데 이게 물건이 다기 때문에, 특히 핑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거 정도로 밖에는 물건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산에 있는 데에서 제가 이제 조금 갖다 놨는데, 기존에 갖다 놓은 거에서 이제 핑크 지금 원래 20,000원짜리가 요 사이즈 보면 돼요. 아까 그 사이즈는 조금 이제 밥수가 많은 거긴 한데, 요렇게 묵은 데가 <clears throat> 20,000원, 요렇게 밥수가 조금 작고 세 가지가 좀 올라오는 게 15,000원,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봄개발이 핑크색 작은 거 15,000원, 빨강 20,000원. 지금 핑크는 20,000원짜리가 거의 없어요. 농장에 가니까 아예 뭐 20,000원짜리는 다 빠지고 없어요. 그러니까 그 봄개발 핑크색은 지금 15,000원짜리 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고, 핑크, 찐핑크하고 주황색하고 혼합된 거는 30,000원짜리, 물량도 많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기존에 부산 거에서 혼합된 게 있어요. 혼합된 게 20,000원짜리 빨강이나 요렇게 핑크하고 혼합된 거 지금 요는 정도밖에는 남아있지가 않아요. 요것도 몇 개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핑크는 지금 물량이 갑자기 없대요. 왜 핑크가 많이 죽었는지는 뭐 알 수는 없는데, 일단 물량 자체가 핑크가 올해는 농장마다 다 핑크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핑크를 아마 올 봄에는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미리미리 주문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량 자체가 핑크가 없어요. 아예 구할 수가 없답니다. 제가 해마다 가지고 오는 농장에 전부 다 연락을 해봤는데 아예 핑크는 없대요. 핑크는 없고 혼합해서 섞여 있는 것 정도, 그 정도밖에는 없고, 혼합된 요 정도 밖에는 없고 아예 핑크는 구경도 못 한답니다. 지금 농장에서 물건 자체가 그만큼 작년에 많이 죽었다는 거예요. 사실 원래는 올 봄에 4월 달에 봄개발 흰색을 농장에서 받기로 했는데 그 봄개발 흰색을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걸 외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가지고 올라니까 단가가 너무 세가지고 못 가지고 왔어요. 못 가지고. 그런데 이제 한 농장에서 번식을 하고 있어 가지고 그 농장에서 올 4월 달에 주기로 이제 하고 저희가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농장 사장님이 작년 여름에 거의 뭐 한 절반 이상 3분의 2 정도가 흰개발이 다 죽어버렸대요. 그래서 물건이 없대요. 출하할 물건이 없대요. 그래서 올여름 잘 견디갖고 번식을 잘 되면, 운이 좋으면 내년, 아니면 넉넉 잡고 후내년이 되어야 흰개발이 나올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벌써 올 봄부터 이렇게 비가 자주 오면 올여름도 엄청 힘들지 않을까, 봄개발들이. 그래서 내년도 아마 기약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급하게 외국 사이트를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다 품절이에요. 다 품절. 흰개발이 없어요. 물건 자체가. 작년에는 그래도 제법 물건이 있어 가지고 이 농장에서 안 준다고 했으면 제가 일부 소량이라도 개인 구매를 해서 수입을 하려고 했는데 가격 차이가 조금 많이 나서 기다리기로 하고 수입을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니까 거의 다 매진이에요. 물건이 없대요. 그 정도로 흰 거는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단은 흰색은 뭐 넉넉 잡고 한 2, 3년 기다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봄개발은 지금 구종, 요 구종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 혼합 요 두 종류는 어저께 왔고, 그 다음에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핑크하고 빨강은 계속 그대로 그냥 그 단가대로 그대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가격이 조금 올랐다고는 하는데 지금 핑크는 15,000원짜리 밖에 없어요. 큰 사이즈들은 다 빠져버리고 혼합도 거의 없어요. 혼합도 지금 갖다 놓은 거 말고는 혼합도 거의 없는 상태니까 그거 잘 맞춰서 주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봄개발이 올해는 구하기가 아주 힘들 것 같으니까 지금 구매를 하시지 않으면 아마 4월달 안에 구매를 못 하시면 아마 봄개발을 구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봄개발 봄원종 개발 선인장 오늘은 소개해 드렸습니다. 수고했습니다.